중고차를 살 때 사람들은 주행거리나 사고 이력, 외관 흠집만 따져왔다. 하지만 최근 비대면 직영 인증 중고차 플랫폼 리본카가 내놓은 냄새 케어 서비스는 후각까지 숫자로 환산해 보여주겠다고 선언했다. 그동안 실내 담배 냄새, 반려동물 잔향, 퀴퀴한 곰팡이 냄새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요소는 느낌상 괜찮다 수준으로만 다뤄졌다. 이제는 센서 기반 계측값을 토대로 1등급부터 5등급까지 표기해 차주와 소비자 모두에게 공개한다는 것이다. 리본카 측은 실내 VOC 농도와 악취 유발 분자를 동시에 측정해 점수를 매긴 뒤 일정 기준 이상이면 인증 차량 목록에 올리지 않는다고 강조한다. 다만 VOC 센서 방식과 정확한 수치는 기업 기밀이라는 이유로 공개하지 않았다. 업계 관계자들은 일반적인 전자코 센서나 GCMS 분석 결과를 환산했을 가능성을 거론한다. 등급제는 사실 자동차 업계에서 익숙한 방식이다. 1998년 도입된 승용차 연비 등급제를 시작으로 타이어 소음 회전 저항, 전기차 에너지 효율, 실내 공기질 등 다양한 항목이 점수화됐다. 소비자는 숫자를 통해 비교, 구매하고 제조사는 등급 향상을 위해 기술을 끌어올리는 식의 선순환이 이뤄졌다. 이번 냄새 케어도 같은 논리다. 차를 사려는 사람에게 이 차량은 2등급, 흡연 흔적 거의 없음이라고 정확히 알려주면 거래 투명성이 높아진다. 반대로 4등급 이하 차량은 강력한 탈취 공정을 거쳐 재측정해야만 판매가 가능하니 자연히 품질 하향 평준화를 막는 효과가 있다. 문제는 객관성이다. 냄새는 주관적 감각이 강해 숫자로 과연 완벽히 설명할 수 있느냐는 의문이 제기된다. 리본카는 계측값뿐 아니라 냄새 전문 평가 인력이 시승하며 격차를 보정한다고 설명하지만 외부 검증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다. 또한 계절 온도 습도에 따라 실내 냄새 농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변수다. 기술적 한계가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냄새 등급제가 시사하는 바는 분명하다. 소비자는 더 이상 탑승 전까지 알 수 없었던 요소를 데이터로 확인하고 판매자는 눈 가리고 아웅식의 은은한 방향제로는 숨길 수 없게 됐다. 리본카는 냄새 등급 공개 외에도 오존 UV 복합 살균, 항균 코팅까지 패키지로 제공하며 비대면 직영 인증을 차별 포인트로 내세운다. 온라인으로만 계약서를 작성하고 배송기사로부터 열쇠를 건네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실물 확인 기회가 적다. 냄새가 숫자로 표기되면 이 허점을 어느 정도 메울 수 있다는 설명이다. 물론 소비자는 최종 인수 후 7일 이내 환불이 가능하니 실제 냄새가 기준치를 벗어나면 계약을 취소할 권리도 확보된다. 결국 중고차 시장은 주행거리 몇만 킬로미터, 단순 교환 무사고에서 실내 공기질과 냄새 점수까지 경쟁 지표가 확대되는 국면으로 들어섰다. 등급제의 효과가 검증되면 다른 플랫폼도 뒤따를 것이고 언젠가는 냄새 1등급 차량만 찾습니다라는 검색 필터가 생길지도 모른다. 숫자가 소비자의 후각을 대신하는 시대가 성큼 다가오고 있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D D 디젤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트럭, 주선 면허는 디젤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